도시가 발전하면서 서울 곳곳 동네의 모습도 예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변했습니다. 생활은 편리해졌지만 그 과정에서 동네 구성원들 간의 연결고리는 느슨해졌죠. 과거 농촌마을에서 도심으로 변한 강남구 세곡동 주민들이 동네에서의 삶을 되짚어보는 자서전을 발간했다고 합니다. 엄종규 기자가 소개합니다.
마을, 나의 삶을 담다. 그리 두껍지 않은 책자 속 작가는 강남구 세곡동에 사는 평범한 주민들입니다. 오십 년간 이곳이 삶의 터전이었던 변희내 씨는 펜을 통해 동네의 옛 모습을 회상합니다.
여름 저녁이면 동네 사람들이 한 곳에 모였다. 지금의 세곡교 밑으로 목욕을 하러 가는 것이다. 동네 아주머니들이 다 모여들면 세곡동 사거리가 좁을 정도였다. 가면서는 삼삼오오 짝지어 걸으면서 또 그날 있었던 일로 시끌벅적 수다판이 벌어지곤 했다. 세곡동이 그래도 지금은 외부 사람들 때문에 많이 이렇게 뭐 자연이 없고 도시로 변해가는 것 같지만 옛날엔 그래도 주소는 어 뭐 거주지는 어 서울이라고 하지만 풍경은 어느 시골 못지않게 아주 소박한 동네였다는 거를 좀 알려주고 싶었어요.
삼 년 전 멀리 대구에서 세곡동으로 이사온 이수연 씨도 세곡동의 첫 인상을 자서전에 담았습니다.
티비로만 봤던 빌딩 숲이 우거진 강남을 첫날 밤 나는 새로운 보금자리의 낯섦 때문인지 한참을 뒤척거렸다. 여긴 뭘까? 여긴 서울인데 서울이 아닌 것 같고 강남인데 강남은 더더욱 아닌 것 같고. 그래서 <laughs> 이곳이 서울인가? 강남이라고도 하는데 내가 봤던 강남은 그런 곳이 아닌데 어, 여기는 또 젊은 엄마들도 생각보다 많, 많으시더라고요. 어른들도 많지만 그분들하고 어울리면서 제가 참 많이 배우고 스스로 깬 것도 많고.
조용한 전원마을에서 지금은 아파트가 들어찬 세곡동. 예전보다 퇴색됐지만 여전히 많은 주민들이 자치활동을 통해 이웃과의 정을 나눕니다. 이번 자서전 발간 역시 이러한 과정 속에서 탄생했습니다.
많은 행사들을 같이 하면서 이제 서로 하나가 된다는 느낌? 이, 이 동네가 그냥 푸근한 고향 같은, 이주민들에게도 고향이었으면 좋겠는 그런 마을로 계속 가꿔갔으면 좋겠습니다.
여전히 옛 모습이 곳곳에 남아있는 세곡동. 이곳에서 주민들은 과거 정겨웠던 마을을 추억하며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엄종규입니다.